왔어! 왔어! 우와! 크다 크다! 오자 훨씬 넘어요. 저 보인다. 실내. 우와! 잠깐만요 형님. 나 다리 후들거리네 여기. 잠깐만요. 약 일주일 동안 제주도의 강한 북동풍 때문에 계속 주의보성 날씨입니다. 오랜만에 바다를 찾아가고 있는데요. 가까운 제주도 시내 인근에 북동풍을 피해서 낚시할 수 있는 곳이 있을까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주촌놈 아일락입니다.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제주도 제주시 2호동에 위치한 정면에 2호 해수욕장이 보이고요. 2호동의 상징인 빨간색 말등대가 있고 제 뒤에는 하얀색 말등대가 있습니다. 여기는 2호 매립지 하얀색 말등대 끝 지점에 지금 채비를 해놨고요. 이곳 끝 지점은 강한 북동풍이 불어도 방파제 뒤편이 바람을 막아주니까 여기는 바람 한 점 없이 낚시할 수 있습니다. 오늘 꼭 돌돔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미끼도 전복입니다. 아직은 제주도 바다 수온이 26도 이상을 유지하고 있기에 다른 미끼를 쓰기는 좀 부담스럽고 그나마 쉽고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전복으로 계속하고 있습니다. 14호 바늘에 오늘의 첫 미끼 끼웠고요. 그러면 캐스팅 하겠습니다. 돌돔아 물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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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라. 왔어! 와! 와, 나도 박안! 나와라 씨. 금방 박힌 고기 강제로 땡겼더니 합사가 터졌습니다. 아, 안되네. 아, 어렵게 받은 한 마리인데. 오늘 같이 온 선배도 큰 입질 받은 거 앞에서 박혀서 터뜨렸고요. 저도 큰 입질 한번 받은 거 올리지 못했습니다. 손질한 미끼뿐만 아니고 갖고 온 전복 좀 남았는데요. 그냥 오늘은 이만 철수하고 내일이나 아니면 한 2, 3일 뒤에 출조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돌돔낚시 미끼 수급을 위해서 깅이 통발 설치해 놨습니다. 어제 썰물에 바닥에 통발 설치해 놓고 지금 다음날 아침에 왔더니 들물이라서 물이 잠겨 있습니다. 얼마나 바닥에가 들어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제발 많이 들어있어라. 오늘 쓸 만큼은 잡혀 있네요. 오케이, 이거면 오늘 놀겠다. 안녕하십니까, 제주촌놈 아일락입니다. 11월이 들어서 제 본업이 바쁘다 보니까 약 한 20일 만에 바닷가를 찾은 것 같은데요. 오랜만에 돌돔 찌낚시하기 위해서 제주도 제주시 사수항을 찾았고 채비는 미리 꾸려놨습니다. 그러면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미끼는 바다게입니다. 바다게 이렇게 큼직한 녀석들로만 골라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바닥에 두 마리 쌍바늘에 끼웠고요. 그러면 첫 번째 캐스팅 하겠습니다.
아! 터전?
아니, 그래 이거 뭐.
빨리 올려요. 바같이.
다 풀어 이 사람.
아! 그냥 가봐요. 그냥 가봐요. 잘 잡네. 이제는 다 잡았네. 이제 다 배웠네, 형. 다 배워서. 벤치 방생. 안녕하십니까, 제주촌놈아일락입니다. 오늘도 돌돔 찌낚시하기 위해서 오늘은 서귀포 지귀도에 있는 높은 덤장 포인트를 찾았습니다. 지금 저곳에서 저는 돌돔 찌낚시하고 있고, 오늘 팀 장판이라고 제가 활동하고 있는 멤버들과 같이 바닷가를 찾았습니다. 오전 한 8시경에 포인트를 찾았는데 오자말자 첫 타에 돌돔 한 마리를 했고요. 돌돔은 여기 이렇게 한 마리 했습니다. 그리고 요 녀석 잡고 두 번째 연타로 들어온 거는 터져버렸고, 그러면 그 영상으로 보면서 계속 낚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크다 크다! 아! 1등 1등! 아! 40 홀짝 넘어, 40 훨씬 넘어. 뭐야 이거, 오자말자 카메라도 안 찍었는데 씨. 오자말자 첫 타에 잡았습니다. 몇이냐 이거. 돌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44 44 나오네. 44. 갑자기 남풍이 엄청나게 불어오고 너울도 세서 이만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주촌놈아일락입니다. 어제 출조해서 뭔가 아쉬움이 남아서 오늘 한 오전 10시경에 잠깐 집 근처에 있는 사부도 방파제를 찾았는데요. 와서 낚시를 하던 중 약 1시간 지난 시점에 큰 녀석 돌돔 만났습니다. 제가 잡은 돌돔 6자이고요. 아, 6자 잡았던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 어제에 의해서 오늘의 미끼도 전복 쓰고 있습니다. 전복 깍둑 썰기해서 쌍바늘에 양쪽에 꽂아서 쓰고 있습니다. 눌러. 맞아요. 100%.
왔어. 아! 터져버려. 중간에 나간 중간에. 또 왔수다.
예.
눌러. 앞으로 달려온다. 씨. 누를 때 됐다 이제. 들어간다, 들어간다. 형. 아. 올라오라. 뜬다. 떴다. 야씨. 나오는데. 나오다 박았다. 떴다. 와. 와. 올라온다. 와. 아. 야. 올라오라. 이거 5자 넘어. 5자 훨씬 넘어요. 저 보인다. 실루엣. 와. 6자 될 것 같은데? 와, 떴다.
예.
와.
야, 존나 크다.
6자다, 6자. 6자, 6자. 야, 안 된다. 아.
야, 이 찔이 됐어.
으아.
야.
형, 여기 뜰 때 데리고 가. 야. 야, 뜨라. 야. 안 된다. 아. 우와. 아. 으아. 물 한번 먹어야 돼. 아.
야, 찔이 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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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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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형님. 나 다리 후들거리면 형님, 잠깐만요. 아.
이거라, 야, 미친.
6자. 6자 무조건 돼. 나 밖에 가 하고 올게요. 형, 60! 60! 아.
대충 가면 이거 30.
아. 다시 한번 제대로 재봐야지. 60! 딱 60!
60, 60.
아, 딱 60.
오케이. 왔어, 또 왔어. 썸뱅이 왔어. 썸뱅. <laughs> 아, 전복 500g 사왔는데 이제 전복 거의 다 써서 이번 마지막 캐스팅하고 철수를 할 예정입니다. 최근에 가파도에 정말 많은 돌돔이 붙었다고 해서 다음 출조는 가파도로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